멋진 수비, 공도 잘 빼줍니다. 자, 탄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밀고 나옵니다. 프론트 전진, 자유투라인, 점퍼 심성영, 다시 리바운드. 한 템포 쉬어갑니다. 더블팀. 자, 지금은 뒤로 나왔는데요. 선수 있어요. 심성영 오른쪽 페인트존 어렵게 올렸습니다. 파울이에요.
네.
오늘도 역시 피지컬 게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성영 선수가 돌파하는 과정이었고요. 삼성생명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김한비 선수가 다시 들어왔어요. 오늘 뭐 체력적으로 주전들이 모두 지금 뛰기에는 사실상은 좀 무, 무리가 좀 되죠.
그렇죠.
네.
아마 임근배 감독도 뭐 여기까지 예상하지 못했겠지만 그래서 이제 김한비 선수라든지 뭐 이명관 선수라든지 식스맨들을 또 후반기에 많이 기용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자, 그런 부분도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Handoff 짧게 윤예빈. 자, 돌아설 때 방해를 합니다. 다시 잡았어요. 외곽으로 김한디 페이크 모션 박지수를 따돌리고 던집니다.
어, 좋았어요.
오! 김한디!
자, 이렇게 큰 무대 오 차전에 갑자기 투입이 되면 좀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울 텐데도 어, 잘해줬네요.
네. 아, 박지수를 완전히 따돌리고 정리를 하는 김한비의 득점. 자, 이번엔 김단비가 수비를 해주고요. 박지수에게 잘 막고 있어요.
네.
삼성생명 수비 좋습니다. 자, 도는 타이밍을 다 알고 있어요. 던집니다. 짧았어요. 리바운드.
자, 오히려 김민정 선수가 박지수가 아닌 심성영 쪽으로 공을 줬다면 어땠을까 싶은데 좀 아쉬웠죠.
삼성생명. 네. 빠르게 페이스를 올립니다. 빠르게 빠르게 공 떨어뜨렸나요? 다시 스틸을 노립니다. 심성영. 자, 볼 빼면서 짧게. 자, 빨리 줘야죠. 자, 이번에 김보미 선수 쪽으로 파울콜이 나왔나요?
네.
자, 이번 주 시간에는 아, 볼 캐치에 대해서 어, 배우들 배웠습니다.
빠르게 속도를 좀 높였는데요. 차동훈 선수가 일단 일 차적으로 저지를 해줬고요. 여기서 이 차 스틸.
볼 캐치할 때 아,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볼을 쭉 뻗어서 볼을 받아, 맞이해 줘야 되고 볼을 눈을 직시하고 손을 뻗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받으려는 곳을 계속
심성영과 김보미 선수가 다시 볼 쟁취하려고 있었습니다. 김보미 선수 다시 일어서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자, 삼성은 팀파울이기
가슴을 가슴에
네.
때문에 나온 이후부터 파울 관리 조심해야겠고요.
손을 이렇게 내밀어야 돼요. 손을 달라고 헤이 상대방한테 사인을 보내야 돼요.
그렇습니다. 선수들도 벌써 지금 예, 그로기 상태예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데 여러분도 목 상태를 지레 짐작하실 것 같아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패스가 원활하게 이렇게 딱 주는 사람이 마음 놓고 딱 줄 수 있게 딱 정확하게 나와줘야 돼요.
그렇죠.
미드아웃에서 어? 나와줘야 돼요.
일어서지도 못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미드아웃에서 딱 붙여서 딱 나와줘야 돼요.
네. 자유투를 준비합니다. 심성영 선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는 사람이 되게 불안합니다.
팀파울에 의한
그래서 손을 내밀고 헤이! 이렇게 소리치면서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그 미다운 연습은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 한번 어, 온라인으로 어, 지금 하고 있으면 오프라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을 그렇죠. 리바운드 sweep 우승에 도전하는 청주 케이비스타즈.
그리고 지금 보시는 동영상, 아, 여러분들 잘 지금 이 쿼터까지만 보고 다음엔
성공하는 심성영.
일단은 안덕찬 박지현 선수의 좀 쉬게 해주네요.
삼, 사 쿼터를 다음 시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워낙에 체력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상명, 삼성생명이 케이비스타즈를 줄곧 리드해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매 경기 큰 타격이 있고 또 오늘도 전반전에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전체적으로 볼 때는 다 케이비스타즈가 다 우승 후보라고 했어요.
자, 김한비가 이 득점을 해냈고요. 김한별이 다시 들어온 상황입니다. 수 있는데요.
근데 겨, 결국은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김단비에게
삼성생명이 사 위 팀이 우승하는 그런 저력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윤예지.
확실히 어, 농구라든지 모든 인생의 변수는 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팀, 어, 그 다음에 이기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는 팀한테는 항상 뭔가 있다.
자신감이 좀 불어났는데 비록 메이드는 되지 않았지만 배혜윤 선수가 또 리바운드 컨트롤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인생에서도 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신념을 가지고 어, 열심히 어떠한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본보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바로 던졌어요.
어, 여러분들 장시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단비 시키나요?
지금 다행히도 수업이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을 같이 겸해서 여러분들 어, 게임도 하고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여러분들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파울 확인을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삼성생명 파울 여부를 좀 확인해달라는 요청이네요.
코로나를 잘 이겨내시기 바라면서 이상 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이었고요. 네, 윤보아의 비디오 판독. 심장훈 선수가 어, 지금은 이제 달려드는 과정이었고요. 파울을 하면 상, 상당히 좀 손해가 좀 많죠.
그렇죠.
네.
또 자유투 두 개, 또 공격권까지 내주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